가자. 여기 좋다, 야. 조금 해가지고.
가보자.
구락부? 밖에 좀 걸어오고 구락부 가서 뭐해?
구라코가 뭐야?
구경.
구라코가 뭐야?
클럽.
아.
<laughs> 여기는 명도성.
명도성
아, 날씨가 좋다. 올라가 볼까? 오즈모 Pocket2 촬영 테스트.
나 빨리 와.
너 저기 가봐. 저기 스테이지.
옆에는 테니스장이 있네.
빨리 오라고.
반바지 입고 테니스 하네?
반바지 입고 테니스?
반바지. 이거 봐, 반팔 반바지.
안 추우신가 보네.
아빠 가위바위보해서 내려가기 하자.
해봐.
안 남진 나가.
서현이 왜 계속, 수빈이 왜 계속 쳐?
아니 언니야 늦게 내려.
수빈이 아빠랑 해, 그러면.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우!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우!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아빠 이겼다. 아닌데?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우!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날씨가 좋네. 아주.
와 진현이 오빠 이기다.
박스 모아가네.
공사한 거야?
아니, 재활용품들, 박스 같은 것들 가져가시는 거야. 돈 주는 거야.
놀이터?
달려가 볼까?
어.
놀이터 가자.
우리 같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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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 시합하자, 여기에서.
놀이터 가자.
알았어, 놀이터 갈 거야.
이 라인이.
준비, 시작!
아빠 왜 이렇게
<laughs> 더, 더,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laughs> 아, 힘들어.
어, 아빠 술래.
어휴, 잘 뛰네. <laughs> 어, 앞에 차 온다. 아, 아, 아유, 힘들어.
근데 못 올라와.
어? 왜 못 올라와? 올라갈 수 있어. 아이고, 아이고.
남자 아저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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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잡으러, 잡으러 가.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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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얼음, 얼음했어. 수빈이 얼음했어. 이제 서윤이.
얼음, 얼음.
이겼다. 아, 아 힘들어.
자, 우리가 이제 아빠 잡을게.
아,
우리 삼십 초 저기서 살게. 아빠 뛰어.
알았어.
아빠 이거 좀
언니야, 이거. 십 초.
후. 오. <laughs> 아, 못 잡았어. 아, 힘들어. 오, 줌인 줌아웃도 되는구만.
나나나나나.
위너!
오, 조심해, 조심해.
이건
넘어졌어, 울어. 괜찮냐, 그래?
나
두이부치 했어?
뒤에 있는지 몰랐어.
몰랐어? 우리 다른 데 가자, 이제.
왜?
구락부 한번 가보자, 구락부.
그래, 그라크 가자. 어, 그거.
비밀의 뭐?
가든.
비밀의 가든?
어.
어디로 가야 돼?
따라와. 여긴 아까 거기고 쓰레기장.
쓰레기장.
그럼.
뒤로 다시 가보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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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테이블에 먹어. 테이블. 테이블이 있고요.
돌로 만든 테이블.
맞아. 돌로 만든 테이블. 아빠 여기 앞에 조심해.
응. 왜?
또, 또.
<laughs>
이제 여긴 테이블이고 아까 거기 가보자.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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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구락부로 가보자.
아직 no, no, no. 아까 거기, 아직
수영장, 수영장, 모레는 수영장 열으려나?
거기 저기
열면 한번
수영장, 수영장 가보자.
저기.
여기.
명도성 수영장.
근데 물이 없어.
물 없사에? 있는데 조금?
이게 비물 아니야, 비?
비 아니야?
모레는 문을 열까 여기?
아빠 저기 조금 얼었어.
그러네.
스케이트장 됐다, 야, 스케이트장.
그게?
열어서 스케이트 하면 되겠네.
그러니까.
저기요, 열어주세요. 저희 가게요.
올해는 열었으면 좋겠다, 수아연아, 그치?
어, 스케이트 하긴.
구락부 가볼까?
여기 안에도 놀이터가 있긴 있어.
그런데
맨 마지막에 그 놀이터는 맨 마지막에 문 열어.
여기 운동하는 데도 좀 있고.
여기는 운동하는데.
헬스장?
헬스장. 여기 내가 여기 여기 고양이가 있었는데 내가 가짜인 줄 알았는데 만져봤는데 진짜였어.
이따 어,
어디 고향에 있었어?
어, 아빠. 맨 마지막에 저기 안에 실내 놀이터도 존재했어.
아빠, 우리 이 층 가보자, 이 층.
여기는 학교? 학교?
유치원.
이 층 가.
허블 키즈 클럽. 근데 유치원.
우리 이 층 가자.
<coughs> 이 새, 새들. 새 안녕.
안녕.
새들아 안녕.
가자, 안녕.
새똥들 많네.
안녕. 맞네. 가자.
새가 몇 마리 없는 것 같다? 옛날엔 많았는데?
어, 새가 어, 새가
걔네들 죽었어.
그리고 여기 식당. 여긴 일본 식당.
잘 들어가 나. 이따가 저기에는 따로 공개할 거야. 왜냐면
일식당.
와, 맛있겠다.
맛있겠어?
소떡, 소떡 있어. 소떡 소떡.
그러네, 가자.
꼬치네, 꼬치.
아빠, 우리 가보자.
여기는 영어학원. 아이비 에듀케이션 영어학원. 어, 닫았네, 포도보리.
아빠 말이 맞네.
포도보리 닫았어.
레고방도 닫았다고.
레고방
레고방도 닫았어. 주...
오픈이라고 썼어.
아니네? 열려있네. 레고방 열려있네. 레고방은 다음에 와보자.
그래, 다음에 보자.
그냥 볼래.
뭘 봐? 친구들 있네? 서연이, 수빈이 친구들 있어? 없어?
있네.
있어? 문 닫고.
인사하고 와.
<laughs> 누군데? 문 닫고 가자. 실내 놀이터?
여기 있는데.
여기 하는 거 맞아?
있는 거 아니야?
아, 돈 내는 건 아니야. 조금만 놀아.
아, 탔다고.
<laughs> 조심해.
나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
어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다쳐, 다쳐.
올라가보니까 재밌어.
예. <laughs> 잡았어. 여기 못 들어가. 아빠는 여기 좁아가지고. <laughs> 잡아. <laughs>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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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릎 아파.